예, naver blog인데요. 어, 하나의 아이디로 blog를 두 개 운영할 수 있나? 라고 찾아봤더니 그거는 불가능하다고 그러더라고요. 티스토리 같은 경우는 하나의 아이디당 다섯 개까지 운영이 가능하지만 naver는 그렇게는 안 되고요. 물론 이제 naver에서 아이디를 여러 개 만들 수 있으니까 자기 주민등록번호로 뭐 그렇게 활용을 하시면 되는데, 하, 그냥 여러 개로 로그인하려면 귀찮잖아요. 예. 그래서 이제 blog를 이제 다시 처음부터 시작을 하려고 그러는데 뭐 새로는 못 만드니까 완전히 생판 초기화를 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찾아봤더니 있더라고요. 여기, 어, 프로필 밑에 보시면 관리라는 항목 있죠? 관리 항목 누르시고, 어, 기본 설정에 blog 정보 돌아가시고요. blog 정보가 아니고 <laughs> 예, 사생활, 사생활 보호에 보시면 blog 초기화라고 있습니다. 예, 누르시면 초기화 예정일이 칠 일 이내가 있고 이십 시간, 이십사 시간 이내가 있습니다. 예, 술 드시고 초기화하시는 분은 <laughs> 칠 일 이내로 하십시오. 예, 그 가끔 술 드시고 또 울컥한 마음에, 어, 새롭게 출발하겠다고 하시다가 다음날 일어나 봤더니, 음, 이중인격의 자신이 <laughs> 어, 삭제를 할 수가 있기 때문에 칠 일 이내로 하시고요. 아니다, 맨정신에 진짜로 새롭게 할 거다, 그럴 때는 이 상태에서 blog를 초기화하시면은 다음날 새벽에, 지금 오늘이 사월 일일인데요. 사월 이일 새벽에 초기화가 된다고 합니다. 그리고 보류 기간 동안에는 초기화를 취소할, 초기화를 취소할 수 있다고 그러고요. 그리고, 어, 초기화는 새벽에 진행되며 뭐 일, 지연될 수도 있는데 보류 기간 동안은 blog가 비공개가 된다고 그래서 방문객은 접근 열람을 할 수 없고 모든 글은 초기화가 된답니다. 글만 초기화되는 게 아니고 당연히 댓글도 당연히 날아가고요. 나의 이웃, 서로 이웃도 모두 삭제가 된다고 합니다. 예, 바라던 바입니다. <laughs> 예, 하여튼 뭐 모든 게 완전히 삭제돼서 완전히 초기화 된다고 보시면 되고요. 어, 내가 만든 스킨도 초기화되고 구입하신 무직과 naver 코인은, 어, 당연히 유지가 되고요. 음, 예, 하여튼 뭐 이 정도만 뭐 읽어보시면 압니까? 어, 삭제하시기 전에 요거 한번 알아보시고요. 저는 지금 초기화를 하겠습니다. 이십사 시간 이내에 해가지고 blog 초기화 신청을 누르시면요. 예, 비밀번호를 누르라고 나오죠. 예, 비밀번호 다시 입력하시고 확인을 누르시면 초기화 신청이 완료됐다고 나옵니다. 예, 취소를 하시려면 여기서 지금 초기화 취소 버튼을 누르시면 취소가 되는데, 저는 지금 술 먹고 하는 게 아니기 때문에 아니고요. 예, 하여튼 딱 생각해 보시기에 알코올이 좀 들어갔다, 오늘 좀 충동적인 기분이다, 그럴 때는 아까 보셨듯이 칠 일 이내로 하시고요. 그게 아닌 이상 이십사 시간으로 하시면 되고요. 절대 다시 복구는 안 해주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복구가 불가능하다니까요. 네, 그 점 참고하셔서 초기화하시고 새롭게 blog 잘 만들어 보시기 바라겠습니다.